목요일 새벽 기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하시고 우리의 신앙을 고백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가 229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 229장 찬송입니다. 찬송가 229장입니다. 아무도 없고 거룩 거룩하신 주 하나님 어린 양이 죽임을 당했네. 이는 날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못 박히사 깨두리신 주님의 몸일세. 이는 날 위하여 형벌을 받으사 주가 친히 대신 흘린 주의 보혈 어릴세 이는 주가 지금 나에게 주시는 영생하는 양식이요 마시는 잔 아닐세 심히 사모하는 떠나셨던 주님 속히 세상 다시 올 때 반가이 뵙겠네. 우리 그때까지 십자가를 지고 주의 자비함과 은혜 널리 전파하세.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창세기 21장 1절로 7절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21장 1절로 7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21장 1절로 7절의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여 하나님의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0일 만에 그가 하나님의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리든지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7절 함께 하겠습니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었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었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에게 아들이 있을 것을 약속하신 최초의 언약으로부터 13년이 지난 때를 가리킵니다. 13년의 기간 동안 하나님은 몇 번의 약속을 하셨지만 곧바로 약속한 아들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었고 사라는 90세가 넘게 되었습니다. 생명의 잉태와는 거리가 먼 노년의 시기에 하나님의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다시 말한다면 인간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한 시기에 말씀의 언약은 성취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라가 웃었습니다. 난지 8일 만에 할례를 행하면서 사라는 너무도 행복했습니다. 고대 근동의 전통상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이라는 수치를 가지고 있었던 사라에게 이제 수치가 가리워졌고 도리어 기쁨이 주어진 것입니다. 자신을 통해서 태어난 아들을 바라보면서 너무도 기쁘고 기뻐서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라고 고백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불가능은 전혀 없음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인간은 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은 능력 밖의 것을 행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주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시공을 초월해서 말씀은 역사하십니다. 오늘 이런 내용 속에서 웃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는 다음과 같은 교훈을 우리에게 주시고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믿는 믿음이 있다면 불가능은 가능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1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시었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라를 기억하셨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시기를 기억하신 겁니다. 그리고 때가 되자 하나님은 놀라운 일로 사라에게 역사하셨습니다. 그것이 90세에 아들을 잉태하게 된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1절에 보면 믿음으로 사라 자신도 나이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으니 이는 약속하신 이를 미쁘신 줄 알았음이라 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라는 어느 순간부터 참된 믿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했습니다. 애굽에서 자신을 차지하려는 왕의 명령을 하나님께서 취소시켜 주셨고, 그랄 왕 아비멜렉이 자신을 빼앗으려 하자 하나님께서 진노하심으로 자신을 지켜주시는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천사들과 함께 사라를 위해서 오셔서 아들이 있을 것을 말씀하셨던 주님의 찾아오심의 사건도 체험했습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한번 하고자 하시는 일을 반드시 행하시는 주님이심을 믿는 참된 믿음이 그 안에 생겨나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과 능력을 믿는 믿음이 사라에게 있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기뻐하시며 90세의 사라에게 아들을 허락하셨고, 사라는 자신의 인생의 가장 큰 문제가 해결되는 기쁨을 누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라처럼 여러분이요, 우리의 믿음에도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믿는 신앙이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의 삶의 불가능이 가능해지는, 그리고 언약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13년이라는 오랜 기간이 지난 뒤 약속의 성취를 이루신 까닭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기 위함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전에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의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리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13년이라는 기나긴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100세가 되었습니다. 그 누가 보더라도 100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이 아들을 낳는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사라의 나이가 90세에 이러한 일은 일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들을 낳은 사건이 생긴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를 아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찬양했을 것입니다. 이 사건은 누가 보더라도 하나님이 하신 사건이었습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건이 100세의 아들을 낳은 사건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사라 그리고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하셨음을 분명히 하고 싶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이 약속하신 말씀을 인간의 능력을 초월하여 지키시는 분이심을 분명하게 보이셨습니다. 또 한 가지 이유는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을 생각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별같이 많은 후손과 열왕들을 허락하시겠다는 언약을 세우셨습니다. 그 중에 하나의 언약의 성취가 이스마엘에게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마엘이 성장하여서 독립할 수 있는 시기까지 기다리셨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이때를 기다리신 것입니다.
모두가 다 만족할 수 있는 최상의 때를 기다리셔서 언약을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영광은 모든 사람이 행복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요, 우리의 소원은 우리의 삶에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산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사람들이 행복해지는 역사의 이루어짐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요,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하나님의 영광으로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될 줄 믿습니다. 세 번째로, 인생의 참된 웃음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 웃을 수가 있습니다. 행복한 웃음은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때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이요 축복입니다. 6절 7절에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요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삭이라는 이름의 뜻은 웃음이라는 뜻을 갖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를 웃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웃는 모습을 사랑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웃는다는 것은 행복을 뜻합니다. 인간의 능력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생명의 문제입니다. 사람의 죽는 문제, 그리고 새로운 생명이 잉태되는 문제는 인간의 능력으로 이룰 수 없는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 하에 있는 것입니다. 사라에게 가장 간절했던 것이 바로 아들을 낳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문제가 사라의 인생의 가장 큰 문제였고 걸림돌이었습니다. 자신의 힘으로 감당이 되지 않는 문제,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로 사라의 뒤통수에 수군수군하는 되는 그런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사라는 마음껏 웃었습니다. 자신의 문제가 풀리는 것을 보면서 웃음을 그칠 줄을 몰랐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너무 행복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라를 향한 선물은 결국 웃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에 적극 순종하면서 이삭이라고 그 이름을 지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근심과 걱정의 문제가 있습니까? 이 새벽에 하나님은 오늘 사라처럼 감격과 기쁨과 감사의 웃음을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역사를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응답이 여러분의 간구의 기도 위에 그대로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저희를 주님의 거룩한 존재에 나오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사라가 웃었는데 하나님, 저희들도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 웃는 역사가 하나님 앞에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믿음에 참된 웃음이 울려 퍼지게 하시고 이 웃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말씀의 이루어짐을 체험하는 살아있는 믿음을 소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온 모든 인생에 사람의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이 많음을 고백드립니다. 그러하오니 주님의 권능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는 행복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인생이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고 바람으로 하나님께서 선물하시는 행복의 때와 웃음의 때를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인생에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하여서 세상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증거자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말씀을 생각하며 저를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자비가 많으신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